자, 가슴의 방향은 치고 나서 낮게 유지. 자, 골프를 치면서 아이언을 핀 옆에 정말 착 하고 붙이고 싶을 때 아이언을 핀 옆에 딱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펀치샷이라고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펀치샷이라고 하면 피니쉬를 하지 않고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팔로우스루해서 딱 끊어주는 이런 샷을 펀치샷이라고 하는데요. 프로들 같은 경우도 내가 이 홀에서만큼은 뭐 혹은 그린이 정말 작을 때, 핀 위치가 어려운 곳에 있을 때 탁 하고 붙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 많이 써요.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정 가운데에 손 위치가 있다고 기준을 두면 이 펀치샷을 할 때는 손 위치를 약간 왼쪽으로 둬서 핸드 퍼스트를 시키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 로프트 각도가 굉장히 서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클럽이 굉장히 다운 블로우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이때 조심해야 될 건 핸드 퍼스트를 한다 그래서 지금 옆에서 봤을 때, 자, 핸드 퍼스트를 했는데 이렇게 손이 앞으로 나와서 헤드가 열리면 절대 안 되고요. 핸드 퍼스트를 하더라도 로프트 각도만 서, 서 있게, 헤드가 열리지 않게 핸드 퍼스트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핸드 퍼스트를 했다면 두 번째는 내 가슴의 방향, 내 상체의 방향을 치고 나서 아래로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. 내 가슴의 방향이 치고 나서 이렇게 하늘을 보면 안 되고 바닥을 이렇게 바닥을 봐주면서 팔로우스루를 해줘야 클럽이 위에서 아래로 꽝 하고 떨어지면서 훨씬 더 공이 다운 블로우로 맞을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할 때 상체 같은 경우는 가슴의 방향을 아래로 한다 그래서 정말 치고 나서 자, 이렇게까지 하는 게 아니라 내 느낌상 살짝 살짝만 해주는 거예요. 한 요 정도까지만. 그래서 골반도 어느 정도 살짝 같이 돌 수 있을 정도로 중앙에서 약간 왼쪽으로 핸드 퍼스트를 해주고요. 이때 헤드는 열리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가슴의 방향은 치고 나서 낮게 유지. 근데 지금 보면 핀 왼편에 공이 착 하고 붙었는데 방금 제 스윙을 보시면 팔로우 스루가 크지도 않고 굉장히 짧게 끝났어요. 자, 이렇게 매샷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번 만큼은 꼭 공을 똑바로 보내고 싶다 라고 할 때 이 두 가지 방법을 써 보시는 거예요.